백스윙이 왜 이렇게 번쩍 들릴까요? 백스윙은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과정이죠. 다운스윙 때 칠 힘을 모으려고 백스윙 때 회전을 하는 건데, 저희가 만약에 공이 정면에 있다고 가정을 하면 정면에 있는 공을 치기 위해서 회전을 할 때 이렇게 돌 거예요. 이 방향으로 이렇게 돌죠. 근데 저희는 바닥에 있는 공을 쳐요. 그렇기 때문에 손이 아래에 있고 백스윙을 하면 이 상태로 회전을 하는 건데, 손이 아래에 있고 백스윙을 위쪽으로 들어야 된다고 착각해서 위쪽으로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. 만약에 공이 위에 있으면 회전을 하게 되면 아래로 백스윙이 될 거예요. 위에 있고 아래에 있다고 손을 내리는 건 아니잖아요. 정면에 있는 공을 칠 때면 백스윙이 이 각도로 되는 게 맞겠죠. 근데 저희가 공이 바닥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회전을 해서 손이 올라가는 거지 손을 위로 들어 올리신다는 생각은 좋지 않습니다. 또 한 가지는 테이크백을 너무 안쪽으로 돌려서 들었을 때 손으로 들어 올리는 것밖에 동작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테이크백을 너무 안쪽으로 들지 않게 헤드는 헤드의 길, 손은 손의 길대로 출발해 주시면 백스윙 때 손이 번쩍 들어 올리는 동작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.